이원성 경기도 체육회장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경기도민 여러분, 31개 시군 대표 선수 지도자 여러분, 임원 관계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체육회장 이원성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힐링 더 가평, 기회 더 경기. 제71회 경기도 체육대회를 이곳 가평 특별군에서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 너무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세 차례의 도전 끝에 열리는 이번 대회는 작지만 특별한 가평 군민의 끈기와 열정이 빚어낸 소중한 대회를 준비했습니다. 31개 시군 어디라도 고루고루 경기도 종합체육대회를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희망의 징표입니다. 스포츠 인프라를 포함해 경기 북부 균형 발전을 선도하는 큰 걸음입니다. 이번 대회를 위해 물심양면으로 아낌없는 관심과 지원을 보내주신 김동연 경기도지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김진경 우리 경기도의회 의장님께서도 우리 31개 시군의 체육발전에 기여해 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황대호 문화체육 우리 위원장님도 우리 도의회 의원님들과 함께 우리 경기도 체육인들을 위해서 그 뜨거운 열정을 보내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국회를 대표하여 이학영 부의장님, 김용태 의원님, 조정식 의원님, 송석준 의원님, 김승원 의원님이 바쁘신 의정활동을 비롯해서 또 바쁘신 와중에도 우리 경기도 가평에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31개 시군 시장 군수님들과 의회 의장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자라섬의 재즈 페스티벌 아시아 대표 축제로 만들어낸 가평군 여러분들의 문화 역량은 이번 대회 준비 과정에서도 큰 빛을 발했습니다. 서태원 가평군수님, 김경수 가평군 의회 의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특히 우리 지영기 가평군 체육회장님, 임직원들과 그동안 저희 대회를 준비해 주신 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가평군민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31개 시군 선수단 및 임직원 여러분, 경기 체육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경기 체육의 기회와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첫째, 먼저 김동연 경기도지사님이 큰 배려와 결단 속으로 경기도 선수촌 조성 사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실내 체육시설 중심의 도심형 제1선수촌과 실내 체육시설 중심인 야외 제2선수촌을 31개 시군 선수단 및 임직원 여러분들을 맞이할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또 김동연 지사님께서는 저희 체육인들에게 기회 소득을 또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이 자리에 들어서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 올해부터는 지난 2006년 52회로 막을 내렸던 경기도 동계체전이 20여 년 만에 부활될 예정입니다. 국제 빙상 스케이트장은 전국 동계체전 22연패 위험을 달성한 체육공도 경기도에 유치되리라 믿습니다. 다 함께 힘을 모아 주십시오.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 유승민 대한체육회장님과 신진성 제주도 특별자치체육회장님, 신창원 뉴질랜드 대한체육회 단장님을 비롯한 대회 귀빈 여러분께서도 함께 해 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바다 건너 멀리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도 따뜻한 환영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힐링과 기회와 변화가 한데 어우러지는 제71회 경기도 체육대회에서 스포츠로 하나 되는 경기도, 스포츠가 더 행복한 경기도를 만끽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경기도민의 건강과 체력 증진, 여가소년.